예, 안녕하십니까. 저 경기 용인에서 네 시간을 달려서 왔습니다. 우리 서은숙 선거운동을 왔습니다. 이탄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중요한 선거인지 아시겠죠? 아까 당 대표님도 오셨죠?
네.
서은숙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번에 꼭 국회로 보내주실 거죠? 제 믿어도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예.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할까요? 여기 부산 진구죠? 예.
네, 부산 진구.
제가 부산 진구 하면 서은숙 이렇게 화답해 주십시오. 짧게 서은숙 하실 수 있죠? 해보겠습니다. 자, 부산 진구!
선수!
부산 진구!
선수!
부산 진구!
선수!
네, 박수 한번 줍시다. 네. 여러분, 어제 뉴스 보셨습니까? 지금 재외국민 투표율이 얼마라고요?
육십이 퍼센트!
네. 재외국민 투표율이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보셨죠? 얼마나 오랫동안 참아오셨으면 이렇게 투표율이 높겠습니까? 그렇죠?
네.
아주 네 시간 동안 운전하고 와서 일 분 투표하고 갔다. 이십 년 만에 처음 투표했다. 이런 사연들이 넘쳐났습니다. 지금 해외에서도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렇게 똘똘 뭉치고 계신데 이제는 우리가 대답해야 될 때가 됐죠. 이제는 부산 진구, 부산 시민들께서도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차례 맞죠? 내일이 무슨 날이죠? 혹시 기억하세요? 네, 내일 사전투표일이죠? 내일 투표장 다들 가실 거죠? 우리가 부산 진구에서 사전투표율도 역대 최대다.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당연히 투표장 가셔야 되고, 추가로 전화기 드시고 주변의 친지들, 이웃들, 친구들, 그리고 특히 지난 이 년 동안에 이 정치 때문에 사이 나빠지신 분들 많죠? 네. 틀어지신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좀 멀어진 사람들이라도 꼭 열 명에 한 명만 건져도 된다. 이런 마음으로 전화 돌리셔서 같이 손잡고 투표장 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조금 마음이 내키지 않으시더라도 꼭 전화기 붙잡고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이 년 전에 투표 어떻게 했다 이런 건 별개 문제고, 내가 원래 윤석열 대통령 찍었다 이런 분들도 내가 이 꼴을 보려고 한 건 아니다 이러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전국을 쭉 돌고 있거든요. 강원, 춘천, 대구, 칠곡, 포항, 구미 쭉 돌아서 왔는데 우리 소위 보수적인 도시다 이렇게 구분이 되는 곳들도 그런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연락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실 수 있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이번 총선의 의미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 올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은 어떤 선거죠?
정권 심판.
이번 총선의 대의는 뭡니까?
정권 심판.
네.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한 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보수냐 진보냐 이런 거 아니다. 이번 선거는 민주당이 잘했냐 국민의힘이 잘했냐 이런 거 아니다. 이번 선거는 우리나라 잘못 가고 있다. 이대로 되면 큰일 나겠다. 이거 우리가 나서가지고 한 목소리 내야 된다. 방향 틀어야 된다. 바꾸자 방향을. 이런 이야기를 내는 그런 선거다 라고 전 국민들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주변에서 그런 분들 많이 만나시죠? 자, 지금 윤석열 정부는요, 보수 정부도 아닙니다. 보수 정부도 아니에요. 역대껏 우리나라가 민주화 된 이후로 삼십오 년간 진보 보수 우리가 여러 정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보수 정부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하나씩 뜯어볼까요? 여러분 요즘 살림살이가 어떻습니까? 힘드시죠? 요즘 사과 하나에 얼마씩 하죠?
만 원.
예년에는 명절이 아니고서야 천 원, 천오백 원 했습니다. 그죠? 지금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넘습니다. 김밥 한 줄에 사천 원, 오천 원 합니다. 그렇죠? 회사원들이요, 구내 식당도 너무 지금 가격이 올라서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식비, 이자, 월세, 공공요금 전부 다 올랐는데 월급만 그대로예요. 회사는 사람을 안 뽑습니다. 여러분, 사십 대가 우리 경제의 허리라고 하거든요. 제가 마흔다섯입니다. 그렇게 보이나요?
아니요.
<laughs> 제가 대한민국 평균 나이인데요. 지금 사십 대 취업자 수가 이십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이십 년 만에 최저치. 심각합니다, 지금. 자, 근데 제가 여쭤볼게요. 이렇게 경제 위기가 심각한데 지금 윤석열 정부 여당이 이 경제 위기를 타개할 능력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어느 지역을 가도 지금 정부 여당의 능력이 없어서 불안하다, 이런 이야기를 다들 하고 계세요. 대통령께서 삼십일 년 동안 수사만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민생을 모릅니다. 경제를 몰라요. 그러면 주변에라도 아는 사람들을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대통령실에 인사라인, 총무라인 전부 다 검찰 출신입니다. 검찰하고 아무 관계없는 정부 부서들, 국무총리실, 국정원, 법제처, 홍보처, 보훈처, 심지어 금융정책을 하는 금감원장도 검찰 출신입니다. 며칠 전에요, 대통령실에 민생특보 자리가 생겼어요. 민생특보도 검찰 출신을 임명했습니다. 이래가지고 경제위기 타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요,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경제가 어려우면 역대 보수 정부들도 소비 기반을 확보하는 정책을 썼습니다. 소비. 중산층과 서민을 지원해서 우리나라의 소비 기반을 보호를 했습니다. 왜 소비 기반 보호하는 게 중요하냐? 나중에 혹시 경제가 풀려서 돈이 돌기 시작하고 좋아지더라도 여기서 중산층 서민 다 죽어버리면 그 사람들이 살아납니까? 안 살아나죠? 겨울이 되면 나무의 뿌리를 보호하는 겁니다. 뿌리를 보호해줘야 봄이 와서 잎이 피고 열매를 맺었을 때 우리 다 같이 그 수혜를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해하시죠? 그래서 역대 보수 정부들도 전부 다 중산층 서민을 보호했습니다. 근데 지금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부자 감세, 부자 감세 하다가 나라 곳간이 비니까 중산층 서민한테 원래 지원해줄 예산도 다 깎아내리고 있어요. 첫 해에 공공임대주택 관련된 예산 오조 원을 깎았습니다. 작년에 알앤디 투자에서 얼마 깎았죠? 또 오조 원 깎았습니다. 지역화폐 예산까지도 깎고 있습니다. 첫 해 예산 편성할 때 육십구조를 깎았어요, 국세를. 올해는 칠십칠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계속 서민 지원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려워서 돈이 안 돌아서 우리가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서 빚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요, 가계대출 잔고가 천백조입니다. 이것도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치입니다. 사람 일 인당, 국민 일 인당 이자 부담 액수도 역사상 최대치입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자 내기가 힘들어서 사람들이 보험을 해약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달에 파산이 너무 많아져서 개인회생 신청자 건수가요, 팔십 년 만에 최대입니다, 지금.
지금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고 빚에 겨우겨우 연명하고 있는데 세금이 걷히겠습니까? 안 걷히죠. 재정 지원을 줄이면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어지기 때문에 세금이 더 안 걷힙니다. 그러면 나라 곳간이 더 어떻게 될까요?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작년에 세수 펑크가 얼마나 났죠? 오십육조 원 펑크가 난 겁니다, 여러분. 오십육조 원. 여러분, 이게 얼마나 참 비극입니까? 여러분 원래 세수 펑크 이런 말 모르셨죠? 우리 그거 모르고 살아도 되는 사람이었잖아요. 되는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나라 곳간 우리 일 년 예산 육백조 중에 오십육조, 거의 십분의 일이 날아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면요, 우리 경제가 얼마나 더 과거로 돌아갈지 모릅니다. 걱정되시죠?
네.
걱정됩니다. 심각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이렇게 해서 경제가 어려워지고 우리나라가 쪼그라들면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고 이렇게 나뉠까요? 과연 진보는 죽고 보수는 살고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연결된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대한민국은 하나의 운명 공동체예요. 여기 있는 사람 한 명 한 명이 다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오른쪽 왼쪽 친구들 집에 돌아가면 위층 아래층 이웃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죽어요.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는 진보다 보수다 중도다 이렇게 쪼개는 게 중요치 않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죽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한 목소리로 하나로 마음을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맞습니다.
제가 질문을 한번 좀 바꿔볼게요. 자, 지금 윤석열 정부 여당이 과연 변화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없습니다.
변화할 여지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뭘 보면 알 수 있죠? 자, 저처럼 이 정부 여당 잘못 가고 있다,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대통령과 정부 여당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입을 틀어막습니다.
네. 지금 학생이고 정치인이고 의사고 전부 다 입 틀어막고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보셨죠? 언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것도 제가 여쭤볼게요, 여러분. 바이든 날리면 욕설을 한 사람이 잘못입니까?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 적은 사람이 잘못입니까? 그런데 그걸 바이든 날리면 자막 안 달았다고 제재했습니다. 자막 달았다고 제재했습니다. 제가 말이 헛나오네요, 지금. 너무 화가 나니까.
바이든 날리던 자막 달았다고 제재했습니다. 최근에는요, 김건희 특검법, 이거 법 이름입니다. 이걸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라고 안 했다고 제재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언론사 사장들 다 억지로 끌어내리고, 그리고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해병대 채수근 상병, 이 사건은 또 정부에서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스무 살 외아들인 이 채수근은요, 포병이었습니다. 여러분, 군대 다녀오신 분들 계시죠? 포병은요, 물가에 들어갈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교육 훈련 이런 거 제대로 못 받았어요. 그런 아이를 갖다가 급류에 집어넣어서, 그것도 바로 전날 장갑차도 들어갔다가 못 버티고 나오는 급류였습니다. 그런 급류에 집어넣어서 수색시켰다가 애가 죽었으면 애초에 집어넣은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게 상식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상식대로 하자고 주장했다고 항명죄 누명 씌워서 구속영장 청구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국방부 장관 시켜서 사단장은 빼줘라. 거기에 협조한 국방부 장관은 해외 대사자리 주고, 차관은 단수공천 주고, 안보실 차장은 단수공천 주고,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 다 억대의 예산이 들어가는 자리들입니다. 국민 세금 가지고 일자리 나눠먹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정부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 이종섭 장관이 사표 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여기 있는 부산 진구 국민들, 부산 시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사표가 아니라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과연 해병대 채상병 사건과 관련돼서 본인이 무슨 일을 한 것인지, 보고 들은 게 무엇인지 국민 앞에 낱낱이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특히, 특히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대통령실 일반 전화로 걸렸던 그 전화, 그 전화의 목소리 주인공이 누군지, 무엇을 요구받았는지 명백하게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정부 여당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변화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도 이번 총선 때 우리가 해오듯이 보수는 그냥 보수, 국민의힘 지지자는 그냥 국민의힘 지지자, 이렇게 해가지고 정부 여당에 또 표를 몰아주면, 그러면 대통령 정부 여당이 어떻게 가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대로 계속 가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죠? 그래서 이번에 재외 동포들도 역대 최대의, 역대 최고의 투표치를 갱신하면서도 네 시간 운전해서 일 분 투표하면서도 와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부산 진구 국민들도 전부 다 같은 마음이시죠?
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 딱 한 번만큼은 정말 정말 우리의 마음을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들을 이번에는 절대로 모른 척 하지 마시고 투표장 나와서 반드시 마음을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요, 보수 정당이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의 증오 정치가 낳은 비극입니다. 그저 상대 세력, 상대 정부를 모욕하고 조롱하고 부수고 죽이고 파괴만 하면 반사이익으로 권력을 가져가는 이 대한민국 정치가 만들어낸 비극입니다, 여러분. 이 비극을 이제 멈춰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번엔 반드시 멈춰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 욕하고 부수고 죽이고 이렇게 하는 정치인들은 키워주시면 안 됩니다. 제가요, 과거에 우리 민주당 정부가 다 잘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민주당도 다 잘했다 이런 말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뭘 잘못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더 잘하는 사람들로 바꿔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야 이 나라에 좀 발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무조건 죽이고 파괴하고 수사하고 남 죽이기만 하는 이런 정치를 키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남 죽이는 정치인과 사람 살리는 정치인 중에서 어떤 정치인들 키워줘야 되겠습니까?
살리는 정치.
살리는 정치인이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요 부산 진구에도 사람 살리는 정치인 한 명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시죠? 누구죠? 박, 박자를 한번 맞춰서 해봅시다. 우리 박자 맞춰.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람을 살리는 하면 서은석 이렇게 한번 해주십시오. 자, 사람을 살리는.
선수!
정말로 부산진구 구청장 하시면서 일을 너무너무 잘하셨다고 전국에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공약 이행률도 구십 퍼센트가 넘고 일자리 창출 사업 너무 잘하고 기초단체장 평가가 일 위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네! 여러분 자랑스러우시죠? 네! 이렇게 사람 살릴 수 아는 일 잘하는 정치인을 국회에 안 보내면 어떤 사람을 도대체 국회로 보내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너무 오랫동안 말을 한 것 같아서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요, 사실은 좀 면목이 없습니다. 저도 사 년 동안 국회의원 하면서 참 분에 넘치는 사랑도 받았고 나름대로 한다고는 했는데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정치를 잘 못해서 우리나라 정치가 이렇게 서로 증오하는 정치가 됐고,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석열 정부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런 비극이 탄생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우리 부산진구 국민들께도 이 기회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죄송한 마음을 한켠에 품으면서 그래도 간곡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십시오. 이제는 여러분들이 나서실 차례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어떤 겁니까, 여러분? 그냥 투표장 가서 투표용지에 도장 하나 찍고 오는 날이 아닙니다. 정말 사 년에 딱 한 번 우리나라 시민들이 대한민국 주인으로 우뚝 서는 날, 그날이 국회의원 선거 날입니다. 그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돌이켜보면 우리나라가 항상 위정자들이 정치를 이렇게 맞춰놓으면 여러분들이 나서서 바로 세워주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나서서 이 길 아니다, 여기서 끊고 가자, 방향을 틀자 해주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계시죠? 지난 팔십 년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면 허리띠도 졸라매고, 민주화가 필요하면 민주화도 도와주시고, 금이 필요하면 금도 모으고, 무상교육, 무상급식, 보편적 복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달성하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 여러분들이 다 하신 거죠? 다 기억하고 계시죠?
네.
그래요. 이렇게 암흑기가 오래된 것 같아도 이 년, 삼 년밖에 안 됐습니다. 여기서 새 판 딱 짜고 다시 시작하면 우리 팔십 년간 이어왔던 그런 영광의 역사를 나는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일 사전투표 꼭 하시고 사월 십일 날 본투표도 꼭 하셔서 우선 부산 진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그 큰 목소리를 전국을 향해서 내주셔서 여기 있는 서수, 서은숙도 국회로 보내주시고 지난 이 년, 지난 사 년에 이 지긋지긋했던 정치 암흑기도 끝내주시고 더욱더 단단해진 대한민국 공동체를 다 같이 확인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